고향을 찾아주신 향우여러분, 곡성을 가꾸고 지켜주신 군민 여러분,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설을 맞아 저는 입면 서봉마을 길작은 도서관에 나와봤습니다. 오는 이월 오일에 개봉하는 영화 시인 할매의 주무대인 곳이죠. 이곳에서 서봉마을 어머님들이 기역, 니은부터 시작해 최근엔 직접 쓴 시로 시집까지 내시고 이제는 시인 할매라는 영화도 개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설은 가족들과 작은 영화관에서 시인 할매를 보시며 저기가 내 고향이지 라며 따스한 추억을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화를 보며 저도 우리의 곡성을 아이들이 뛰놀고 청년들이 행복한 곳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던 백년대계의 약속을 다시 한번 굳건히 다졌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귀여운 손자들에게 곡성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야기해 줄 날이 저에게도 오겠지요. 군민 여러분, 그리고 향우여러분, 기해년과 함께 곡성의 새 미래가 다시 밝았습니다. 그간 그리웠던 얼굴들과 정다운 덕담도 나누시면서 기해년 첫날을 행복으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